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2학기가 되고 나서 시간이 더욱 빨리 지나갈 거라고 느끼시는 분들 많으시죠? 어느새 중간고사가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해서 잘 마무리하실 거라 믿겠습니다. 지난 11일 용맹로에서는 약 11년 만에 학생총회가 성사되었습니다. 학생들이 만들어가는 학교를 위해 동국인 모두가 한마음이 되었던 날을 잊지 못할 것 같은데요. 추운 날씨 속에서도 꿋꿋이 외쳤던 함성 소리의 현장, 그 뜨거운 분위기를 한상무 기자가 전합니다.
10월 11일 용맹로에서는 학생총회가 이루어졌습니다. 5.8에 금이 갔다라는 이름으로 개최된 이번 학생총회는 처음으로 두 캠퍼스가 동시에 진행된 학생총회였습니다. 제32대 총학생회 기울임은 강수현 총학생회장을 중심으로 얼마 전 지진 사태와 관련해 본교의 허술한 재난관리, 대학 당국의 독단적인 행정, 전체 학생 복지 요구안, 고액의 입학금 투명화 요청 등 학생들의 자유발언들을 포함해 학교에게 요구하였습니다. 또한 학교와 학생 간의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았음을 언급하면서 서로의 침묵을 깨고 협치를 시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추운 날씨와 늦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본교 학생들이 약 1,500명 넘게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학생들의 해당 요구사항들은 모두 찬성표를 받았으며 안건에 대한 의결사항들은 학교 당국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대한민국의 언어 훈민정음은 오늘의 한글을 창제해서 세상에 펴낸 귀중한 문화유산입니다. 저희 DKBS에서는 이번 한글날을 기념하기 위해 기획 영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대한민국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한글, 지금 만나보시죠.
10월 9일은 한글날입니다. 지금부터 한글날에 대한 유익한 정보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한글의 위대함을 아시나요? 전 세계에서 사용하고 있는 다양한 언어들 중에서 그 언어를 만든 사람과 반포일을 유일하게 알고 있으며 글자의 원리나 해설을 담고 있는 서적을 가지고 있는 등 역사를 포함하고 있는 증거들이 명확한 언어가 바로 한글입니다. 앞서 말한 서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명칭은 훈민정음 해례본입니다. 훈민정음 해례본은 현재 우리나라 국보 70호로 지정되어 있으며 1997년에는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이 서적은 한글 창제 원리와 사용법을 한자로 상세히 풀어놓은 문자 해설서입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것은 한글의 과학성입니다. 먼저 한국인에게 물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유산들 중에서 가장 자랑스러운 것은 무엇인가요? 이 질문에 대해 대부분의 국민들은 한글을 손꼽았습니다. 이 정도로 대단한 한글은 어떤 외국인이든 1시간만 교육을 받으면 자신의 이름을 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글의 과학성을 본격적으로 알아볼까요? 한글은 자음과 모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한글의 자음은 기본적으로 기역, 니은, 미음, 시옷, 그리고 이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획을 더하거나 포개기만 하면 모든 자음을 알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보면 기역에 획을 하나 더하면 키읔이 되고 기역을 한 번 더 붙이면 쌍기역이 됩니다. 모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 개는 각각 천, 지, 인으로 불리는데요. 하늘과 땅, 그리고 사람을 뜻합니다. 훈민정음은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입니다. 한글의 의미와 중요성을 되새기고 세종대왕님의 뜻처럼 우리 모두가 깨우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11일 원효관에서는 재학생들을 위한 학습법 특강이 열렸습니다. 공부 전략, 시간 관리를 위한 방법 등을 후배들에게 전하기 위해 선배들이 직접 강연에 나섰는데요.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경험과 덕담으로 이야기꽃을 피웠습니다. 지난 12일 학생회관 앞에서는 교직원을 대상으로 한 소방훈련이 실시되었습니다. 학업뿐만 아니라 안전을 위해서도 힘쓰는 모습을 DKBS가 담아보았습니다. 교내 정각원에서는 이타심과 배려라는 주제로 불교 기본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재학생들의 불교에 대한 관심과 소통의 장을 마련하기 위해 이런 자리를 준비했는데요. 불교의 따뜻한 온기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DKBS가 RC 창의 특강에 참여했는데요. 실크로드, 그 길 위의 불교 미술이라는 주제로 다뤄진 이번 특강을 통해 학생들이 불교 문화에 조금 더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동국 인사이드를 통해 이번 달에 진행된 교내 행사들을 한눈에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주에는 중간고사로 굉장히 바쁜 하루들을 보내실 것 같은데요. 그래도 잘 마무리하시고 감기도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욱 신선하고 알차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